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 검찰의 술 접대 논란 폭로를 했었는데 검찰도 자료 내놓고 이화영 전 부지사 자료 내놓고 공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
저는 검찰의 오래된 수사 관행이 이제 물 위로 떠올라서 곪은 데가 드러났다고 생각합니다.
네. 어, 아하.
음식 제공에 포커스가 맞춰지는데 그것이 아니고 검찰은 잔기술이 굉장히 많아요.
음.
지금 신응석 대구지검장이 특수부 검사로 수사를 할 때 수감자한테 떡볶이 순대 사준 거 가지고 생색을 낸 제 중견기업 사장이었는데 검찰에 협조하다가 법정에서 말을 바꿉니다.
음흠. 갑자기 그 음. 아.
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나 못 살겠다라고 하면서 발등에 불이 떨어져요.
음.
검사가 구치소에 찾아옵니다. 내가 사장님한테 사준 떡볶이 순대가 얼만데. 또 무슨 일을 하냐면은 사장님의 말을 바꾸는 바람에 예정돼 있던 해외 연수도 못 가게 됐다.
네.
이 사건을 마무리를 못 지으니까 부모님까지 찾아가요.
아.
아들이 지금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다고 설득하러도 갑니다. 이게 검찰이에요.
이야.
이런 잔기술이 축적된다는 건 그만큼 많은 이런 짓을 해왔다는 거죠.
때문에 확인이 안 될 것이다.